안녕하세요. 나눔과꿈 사업은 어떤 사업인가요?
나눔과 꿈은 삼성전자와 사랑의 열매가 함께 행복한 세상 만들기를 위해 이천십육 년 시작한 공모사업입니다.
오호, 어떤 기관들이 신청할 수 있나요?
좋은 아이디어는 있지만 자원의 부족으로 어려움을 겪는 비영리 기관 및 단체, 기존에 주목받지 못한 새로운 문제를 해결하는 사업, 기존에 진행되었던 사업이라도 진행 방식이나 접근 전달 체계가 혁신적인 사업 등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신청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가장 중요한 질문이군요. 이천십팔 년 유월 십일일 월요일부터 칠월 이십칠일 금요일까지 칠 주간 접수가 진행됩니다. 홈페이지를 통해서만 지원할 수 있으니 자세한 사항은 아래 주소를 참고해주세요.
오, 어떤 프로젝트가 지원되고 있는지 참고할 수 있을까요?
문제 없죠.
예, 오 년 전부터 저희들이 이제 학생들 또 주민들, 우리 환경연합 회원들과 함께 쓰레기 정화 활동을 했는데요. 해양 쓰레기 정화 활동을 하면서 몸으로 배웠기 때문에 버리지 않을 뿐만 아니라 있는 것들도 같이 치우게 되는 그런 변화가 나눔과꿈 프로젝트를 하면서 선명하게 드러나는 것 같아요.
일반 그 육상으로 접근할 수 없는 이런 섬에 들어와서 청소를 한번 일주일에 한 번씩 하고요. 보시는 바와 같이 해안이 그 어마어마하게 오염이 되어 있습니다. 그 바다 속은 또 더 말할 것도 없고요.
시나리오도 직접 써보고 연기도 해보고 촬영도 하는 그런 행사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문화소외 이웃 아이들을 초청하여 서울에서 영화학교를 진행하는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할지부터 정해서 그거에 맞는 배우를 선정한
대사 외우고 연기만 하면 끝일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연예인들만 받는 건데 그거 받는다니까 신기하다.
터문이 있는 집은 시민들이 여유자금을 모아 청년들의 전세보증금을 제공하고 청년들은 주택을 직접 선정해서 공동 거주하게 됩니다.
제가 처음에 서울살이를 시작했을 때는 아무래도 정말 혼자 사는 느낌이 좀 강했었는데 지금은 같이 밥도 해먹고 같이 빨래도 하는 그런 식구들이 생기다 보니까 내가 어떤 일을 하는지를 응원해주는 사람들이 있고 이해해주는 사람들이 있고.
터문이 있는 집 사업의 특징은 그 공간을 활용만 하는 것이 아니라 시민들과 또 이웃들과도 함께 관계하는 활동을 하게 됩니다.
나눔과 꿈은 연간 백억 원 규모로 복지, 보건의료, 교육, 고용, 주거문화, 환경, 글로벌 등 다양한 사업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와 사랑의열매가 함께하는 행복한 세상 만들기. 당신과 함께하고 싶습니다.